아, 깜짝 놀랐네. 다시 재볼게요. 진짜 놀랐어요. 5600이 나옵니다. 안녕하세요. 집하는 누나입니다. 저는 오늘 인천 숭의동에 위치한 투룸을 보여드리려고 나와봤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현장은 투룸에 로열층이 남아있다고 해서 좀 투룸 찾으시는 분 제가 좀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나와봤고요. 이 현장은 지금 투룸도 있고요. 쓰리룸이 있고 그리고 복층 단 3세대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투룸이 14층에 로열층이 남아있어서 좀 빠르게 좀 줍줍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위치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숭의동의 숭의 오거리라고 하면은 위치는 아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14층이다 보니까 앞에 높은 건물도 많이 없어서 뻥 뚫린 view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투룸이 정말 작은 투룸이 아니라 정말 넓은 투룸이기 때문에 넓은 투룸 찾으시는 분 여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주차장도 100% 잘 갖춰져 있습니다. 그럼 내부 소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실입니다. 신발장부터 보여드리도록 하면 이쪽 면 그리고 제 뒤에 있는 부분도 다 신발장으로 이용 가능하고요. 매립선반 마련되어 있어서 자주 사용하시는 물건 이쪽에 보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중문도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삼연동 슬라이딩이고 흑경 처리까지 되어 있습니다. 자, 내부로 들어왔는데 바로 그러니까 바로 거실이나 주방이 보이는 구조가 아니고요. 한번 꺾였고 그리고 일괄소등 버튼은 이쪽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 보면 가장 먼저 띄는 게 개방감일 것 같습니다. 투룸이라고 해서 거실 정말 작은 거, 주방 일자형으로 되어 있는 그런 투룸이 아니고요. 굉장히 3룸 같이 큰 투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쾌적한 생활을 할 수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거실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면은 제가 거실 사이즈가 이게 투룸에서 이 정도만한 사이즈 나오는 게 솔직히 진짜 처음인 것 같아요. <laughs> 아, 깜짝 놀랐네. 다시 재볼게요. 진짜 놀랐어요. 5600이 나옵니다. 정말 놀랄 만큼 저희가 보통 이제 집 소개를 해드리면서 이게 5000이 넘는 그 거실 사이즈는 많이 없잖아요. 근데 지금 5600이라는 <laughs> 사이즈가 나왔고 그것도 투룸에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넓은 거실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게 5600 사이즈만큼 지금 이쪽 끝에서 여기 끝까지 창 굉장히 크게 들어가 있죠. 그래서 개방감 또한 좋습니다. 한번 가까이에서 제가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이쪽에서 보여드려 볼게요. 앞에 대로변입니다. 그래서 평생 또 막힐 일이 없고요. 14층 로열층이 남아있다는 것도 제가 또 다시 한번 강조해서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쪽은 거실이 넓기 때문에 기역자 소파나 뭐 6인 소파 이런 것도 충분히 놓을 수가 있고요. TV 아트월과의 거리도 굉장히 상당하기 때문에 대형 TV도 아마 시청 편하게 가능하실 것 같아요. 천장에 보면은 매립 LED 조명 이렇게 좀 곳곳에 사용을 했고요. 삼성 브랜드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 사항에 들어갑니다. 자, 이제 그럼 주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룸에서 이렇게 좋은 주방 혹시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 투룸에서 이렇게 큰 주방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보면은 환기창까지 또 마련이 되어 있고요. 대면형으로 싱크볼 크게 들어가 있습니다. 조리할 수 있는 공간은 이쪽 사용하시면 되고요. 뒤쪽에 또 공간이 여유롭게 더 있기 때문에 요리 좋아하시는 분들 이 주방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대형 후드, 상부 인덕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상하부장도 지금 양쪽으로 해서 여유롭습니다. 광파 오븐레인지는 또 기본 옵션 사항에 들어가고요. 4인 식탁은 이쪽에 배치해서 쓰시면 될 것 같고 냉장고 자리 이쪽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방 두 개 중에 첫 번째 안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인데요. 사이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방 사이즈 3800 정도 나옵니다. 굉장히 큰 안방이고요. 거실과 같은 방향으로 창 마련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 퀸 사이즈 침대 있지만 지금 침대를 두 개를 두고도 공간이 여유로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화장대나 협탁, 선반 충분히 여유롭게 원하시는 대로 배치가 가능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거실부터 전체적으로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해뒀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방의 위치도 괜찮습니다. 구조가 너무 좋고요. 사이즈가 좋기 때문에 뭐가 부족함이 없어요. 일단 먼저 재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3000 정도 나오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2명, 3명 이렇게 같이 거주를 하셔도 이제 방을 같이 이렇게 쓰셔도 될 것 같고요. 침대, 책상 충분히 배치 가능하고 아니면은 드레스룸으로 쓰신다고 하면은 이쪽에 다용도실이 있기 때문에 동선도 괜찮을 것 같아요. 보여드릴게요. 왼쪽에 수도 설치되어 있어요. 그래서 세탁기 건조기는 이쪽에 배치를 하시고요. 환기창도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욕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욕실 대박이에요. 안쪽에 보면은 샤워 파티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일단은 이 집의 자랑인 것 같아요. 정면에 보면은 지금 수건 수납함 대용량으로 들어가 있고요. 하부장이 있는 세면대에 깔끔하게 길쭉하게 들어가 있어요. 이 부분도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사이즈부터 굉장히 넓어요. 아마 화장실이 한 개라서 굉장히 크게 좀 신경 써서 빼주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인천 숭의동에 위치한 투룸 현장 소개를 해드렸고요. 여기 제가 처음 말씀드린 대로 투룸, 쓰리룸, 복층 단 3세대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그 중에서 저는 쓰리룸보다 투룸이 지금 로열층으로 특가로 나왔기 때문에 여기를 좀 빨리 보여드리고 싶었고요. 14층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기 현장 혹시 궁금하시면 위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또 자세하게 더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현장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